카더라 통신 같은 기사 내용입니다. 뭡니까 이거 삼억 원 저건 청와대 완전히 뭐 마침표 같은 느낌으로 써버리면 가족 합산만 그 폐지를 하겠다라고 하면서 뭐 인심 써주듯이 나올 수 있는 매도 물량이 사십조가 넘는다 그래요. 사십조면 가능성을 좀 짚어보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진수입니다. 자, 오늘 혹시 여러분도 아마 기사를 접하셨을 텐데요. 장 끝나고 나서 한 네 시쯤 돼가지고 기사가 나왔는데, 어, 우리가 상당히 좀 기다리던 류의 기사 내용이 나왔습니다. 예, 동학개미 반발에 대주 삼억 원 접은 청와대라는 제목인데요. 일단 이 제목만 놓고 봐서는 이 삼억 원, 대주주 삼억 원 이걸 접었고, 이제 현행대로 십억, 예, 과세로 그렇게 가겠다라는, 예, 그걸로 결정이 된 것처럼 이렇게 기사 제목이 나왔거든요. 근데 내용을 보면, 어, 뭔가 가능성은 있지만 아직 확정된 건 아니다. 예, 일단 이렇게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이제 기대하던 뉴스고 또 지금 요즘에 연말이 다갈수록 가장 핫한 이슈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우리가 또 수급 이슈 중에 또 가장 중요한 한 축을 담당하고 있는 이슈잖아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한번 내용을 좀 살펴보고, 그 다음 가능성을 좀 짚어보고, 예, 그 다음에 시장이 요즘에 안 좋으니까 시장에 대한 이야기도 같이 좀, 어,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행대로 유지하는 방안을 검토하는 것으로 확인됐다. 청와대가. 예, 그래서 검토는 하고 있다라는, 어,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쭉 보면, 예, 이십일 일, 예, 국회와 기재부에서, 예, 청와대가 기재 소속 더불어민주당 의원을 대상으로 해서 주식 양도세를 내는 대주조건 삼억을 낮춘 정부안에 대해서 의견 조회를 진행했다고 합니다. 예, 의견을 물었다는 이야기잖아요. 여야 의원들에게 의견 수렴 절차를 진행한 것은 이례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혹시 이제 국회에서는 계속 이 대주주 요건을 반대하고 있으니까, 어? 그래서 의견을 묻는 형식을 빌어가지고 이게 확정된 정부안을 다시 뒤엎어서 재검토하겠다 어, 라는 거 아니냐라고 해석된다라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어떻게 보면 카더라 통신 같은 기사 내용입니다. 카더라 통신, 카더라 통신.
You what?
그러니까 제목만 놓고 봤을 때는 여러분들 내용 읽기 전에는 오! 대박! 이렇게 얘기했을 수도 있잖아요. 예, 근데 또 이제 요즘 우리나라 기사들은 너무 자극적으로만 쓰는 거를 중요시하지 실질적으로 이제 팩트를 오인할 수 있을 만한 이 제목을 달면 안 되는 거거든요. 한마디로 이제 본인의 그 개인적인 생각을 가지고 이야기를 했으면 차라리 여기다 물음표, 저분 청와대? 라고 하면서 물음표라고 달던가, 물음표라도. 뭡니까 이거 삼억 원 저건 청와대 완전히 뭐 마침표 같은 느낌으로 써버리면
아따 양 참말로.
기분 좋다가 말잖아요. 내용을 읽어보면. 네.
또 어쨌든 여기 보면은 세법 개정안에 대해서 청와대가 의견 수렴을 한 것 자체가 일단 예외적인 상황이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이제 정부도 지금 뭐 청원도 많이 올라왔고 이제 국민적 저항에 맞닥뜨리다 보니까 우리 국회에서도 이거는 이제 잘못됐다라고 하는데, 이제 저 홍남기 총리가 계속해서 이제 그 뭐 반대를 고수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예. 뭐 가족 합산만 이것만 무슨 뭐 유예하겠다, 가족 합-, 합산만 그 폐지를 하겠다라고 하면서 뭐 인심 써주듯이 그렇게 얘기하려는데, 지금 핵심은 가족 합산이 아닙니다. 그냥 그 삼억 자체로, 어, 과세를 때렸을 경우에 세금을 충분히 회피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세금을 회피를 못하면 어쩔 수 없지만 얼마든지 세금을 안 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어떻게 하면 세금을 안 내느냐, 제가 이제 이전에도 설명드렸다시피 어차피 매도를 해버리면 세금을 안 내는 거면 시장에 에, 수급적으로 이제 그, 어? 매도 물량이 쏟아져 나온다라는 게 지금 걱정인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중요한 건 이제 뭐 시-, 기사 나오는 거 최근에 보게 되면 어, 이대로 갔을 경우에 연말에 나올 수 있는 매도 물량이 사십 조가 넘는다 그래요. 사십 조가 넘는다 그래요. 사십 조가 넘는다 그래요. 사십 조가 넘는다 그래요. 사십 조면 여러분들 어마어마한 수치고요. 사십 조 정도면은 시장을 갖다가 이백 포인트를 그냥 단숨에 내리꽂을 수 있는 정도의 수준입니다. 어마어마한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사실 이제 우리가, 우리 시장이 어느 정도 좀, 어, 수급적으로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은 결국에는 이제 예를 들어서 십억 대주주로 기존으로 간다고 하더라도 연말에 어차피 매도 물량은 나옵니다. 예. 나오는데 이제 삼억으로 기준을 낮출 경우에 훨씬 더 많은 양의 물량이 나와서 쏟아질 수밖에 없다는 거기 때문에 이거 하나도 사실 시장 수급에 지금 안 그래도 시장이 안 좋은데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요. 자, 오늘 시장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시장은 지금 현재 코스닥 지수 기준으로 예, 팔백 포인트 지지라인까지 이제 떨어졌거든요. 예, 그래서 오늘 오전에 예, 예, 찍었다가 올라간 게 아까 그 기사 때문인가 싶은 생각도 좀 들지만 그게 확정적인 기사가 아니기 때문에 기사 때문인 것 같진 않다, 이렇게 보여주고요. 일단 문제는 펠로시 의장이, 미국에서 펠로시 의장이 예, 그 합의 시한을 갖다가 이십 일로 정해놨잖아요. 즉 오늘 밤입니다. 오늘 밤. 예, 오늘 밤까지로 합의 시한을 정해놨기 때문에 우리 시간으로 오늘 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부양안이 이제 그 시계추는 이제 다 왔고 합의를 할 거냐 말 거냐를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 뭐 지금까지 이제 뭐 펠로시 의원도 뭐 일단은 이 간극이 많이 좁혀졌다라는 멘트는 계속 치고 있지만 아직까지도 시장에서는 의심의 눈초리, 예, 그러니까 부양안이 타결이 안 될 것이다, 어, 라는 의심의 눈초리가 상당히 좀 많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면요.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확보해 놓은 현금 있죠. 현금을 공격적으로 다시 한번 매수에 가담할 수 있는 그 시기는 일단 기본적으로 오늘 밤에 미국장의 이슈를 보고 결정을 하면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예를 들어서 부양안의 협상 타결이 되거나 아니면 타결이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예, 뭔가 이제 그에 준하는, 예, 이제 표결에 들어간다라고 하는, 어, 어느 정도 구두상의 합의는 봤다라는 정도의 이야기가 나온다고 하면 미국장 자체가 아마 올라가서 끝날 겁니다. 급등이 나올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시장도 또다시 이제 유동성 효과가 다시 한번 빛을 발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서 시장은 다시 한번 팔백오십 포인트를 try하고 다시 이십일선을 안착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어, 만약에 이제 오늘 뭐 합의 시한이 있기 때문에 오늘도 뭔가 이제 부양안에 대해서 부정적인 소식이 나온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미국 시장도 빠질 수 있고, 그리고 우리 시장도 당연히 빠질 수가 있는데, 이제 문제는 팔백 포인트가 이탈됐을 때예요. 예. 여기가 일 차 지지라인이거든요. 일 차 지지라인이 이탈이 되게 되면 그 다음은 칠백오십까지 빠질 수도 있고 칠백 포인트까지 빠질 수도 있는 상황이 돼버리니까 이때가 이제 가장 힘들어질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다라는 부분을 우리가 좀 참고를 하고, 예, 지켜봐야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건 오늘 밤에 결국에 이제 미국에서, 예, 특히나 이제 부양안에 대해서, 예, 지금 어떤 식으로 이야기가 전개가 되고 있는지 그 뉴스 플로우로 여러분들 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그 삼억 대주주 요건은 지금 아까 긍정적인 뉴스가 하나 나온 것 같아 보이지만, 아, 그것 또한 뇌피셜이다. 예, 즉, 어, 기자의 어떤, 어, 본인의 시나리오를 그냥 적은 거지 실질적으로 아직, 예, 확정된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이 혹시나 기사 제목만 보고 아 이제, 어, 삼억 대주주 그냥 십억으로 유예하는구나 라고, 어, 너무 좋아하시지 마시고요. 내용도 좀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